영광을 받으시기 합당하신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하나님의 사자들이 이 현장에 모여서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예배를 받으시옵소서. 예배합니다. 귀한 사자들이 가슴속에 성령이 뜨겁게 역사하여 주셔서 성령이 이끌리는 예배가 되어져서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주고 이 자리에 참석한 모든 하나님의 종들에게 큰 은혜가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말씀을 선포하실 귀한 사자에게 권능을 주옵소서. 말씀 전할 때에 뜨거운 성령의 역사로 말씀이 증거되어져서 듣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을 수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고 우리 모두에게 큰 은혜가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고맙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신 신용현 목사님은 개혁개신 총회장님이십니다. 성경 봉독은 백석 총회장이시고 공동회장이신 김동기 목사님께서 성경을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로 십이 장 이 절까지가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시간은 한 해 동안 대표장님으로 수고를 많이 하신 우리 대표장님께서 장로교회여 부흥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하시겠습니다. 나오실 때 우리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